오늘은 글쓰기를 쉽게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글쓰기를 주저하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글을 써야 할지 모르겠다는 점이실 텐데요. 어떤 글을 써야 할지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퍼스널 브랜딩이다, 글로 돈을 벌 수 있다, 팔로워를 빨리 늘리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온갖 SNS 글쓰기 전략이 있다고 하니까 아마 글쓰기가 조금 더 막막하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글쓰기에 막막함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이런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저절로 브랜딩이 되는 글쓰기의 로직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자신만의 글쓰기 분야를 찾지 못하는 이유를 저는 자신의 글쓰기 분야를 밖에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글쓰기 분야를 선택하기 위해서 지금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분야가 무엇인지 살피고 누군가의 컨설팅에 의해서 자신의 분야를 고르게 되면 얼마 못 가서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분야가 아니었음을 깨닫고 다시 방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만의 글쓰기 분야는 내 안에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 이 말이 너무 당연하고 뻔한 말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면 좀 다르게 들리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당면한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아마 누군가는 성공적인 커리어 패스를 구축하는 문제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내 집을 마련하는 문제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을 터득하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좋아하는 일 찾는 그 자체가 고민일 수 있겠죠. 저는 자신만의 글쓰기 분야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앞으로 내가 써나가야 하는 글쓰기 분야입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큰 고민을 해결하는 과정을 글쓰기로 기록하면 퍼스널 브랜딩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가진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책을 읽고 내용을 정리하는 글을 쓰고, 공부하면서 얻은 인사이트를 내 삶에 적용해서 일어난 변화를 글로 쓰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글을 쓰면 그 분야에서의 브랜딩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나라는 대상을 명확히 타겟팅하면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예상 독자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내 고민을 드러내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스토리텔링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죠. 또 얻은 인사이트를 내 삶에 적용하고 검증하면서 나만의 노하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나의 고민을 해결하는 글쓰기, 이것이 제가 경험하고 공부해서 얻은 저절로 브랜딩이 되는 글쓰기의 로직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글쓰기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한 건 글쓰기가 가장 큰 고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퇴사 이후에 글을 쓰면서 생계를 유지하겠다는 목표를 이뤄내려면 저에게는 한 편 한 편의 글을 모두 흥행시키는 그런 특별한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글쓰기 책들을 모조리 사서 읽고 내용을 정리하고 퍼스널 브랜딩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면서 그 내용들을 정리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그와 함께 글을 쓰면서 점점 성장해 나가는 저의 모습도 공유했죠. 인스타그램에서 제 계정이 빠르게 성장하고 꽤나 많은 컨설팅 문의를 받은 건 저에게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많은 분들이 제가 저의 글쓰기 고민을 해결하는 과정에 관심을 기울여 주셨기 때문이었죠. 제 인스타그램 게시물 중에서 가장 많은 팔로워를 모은 게시물은 어떤 정보를 담은 게시물이 아니라 저의 이야기를 담은 게시물이었으니까요.
나의 고민을 드러내고 그것을 극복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공유하는 진솔한 글쓰기에는 그 어떤 브랜딩 전략을 뛰어넘는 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글쓰기에는 가장 주요한 문제 중 하나인 수익화의 가능성이 처음부터 잠재되어 있죠. 만약 내가 나 자신의 가장 중대한 고민을 해결해 나가고 있고 그것을 글로 써서 기록해 두었다면 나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형식적인 말을 건네는 것을 넘어서 공감을 기반으로 한 아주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죠. 수익화의 가능성은 타인이 겪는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느냐 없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렇기에 나의 고민을 해결하는 글쓰기는 후에 큰 고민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수익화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단 여기엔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는데요. 고민은 책을 읽고 정보를 모으는 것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액션을 해야만 합니다. 글쓰기가 고민이라면 실제로 글을 써야 하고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시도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인간관계가 만약에 고민이라고 한다면 그냥 책을 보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직접 만나야 하죠. 그래야만 나의 고민을 진정으로 해결할 수 있고 그 속에서 진정성이 담긴 글의 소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의 고민을 해결하는 글쓰기를 시작한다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액션을 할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물론 급하게 계획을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지 짚어내고 그것을 해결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어떤 액션을 취해야 할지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저의 글쓰기 전자책 작가를 남기는 글쓰기의 챕터 1-2 저절로 브랜딩되는 글쓰기의 로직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전자책은 9월 23일부터 두 달 동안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110개의 글쓰기 카드 뉴스와 25권이 넘는 글쓰기 책의 인사이트를 정리한 책입니다. 원래는 유료 판매를 계획하고 만든 책이었지만 생각해보니까 이 책은 글쓰기가 막막한 분들의 시작을 돕는 책인 만큼 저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으로 공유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인스타그램 글쓰기 계정을 통해서 11월 21일부터 월요일 저녁 9시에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화수목금에는 저녁 9시에 카드뉴스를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이 책의 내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글쓰기의 도전을 고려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영상 더보기란을 보셔서 제 글쓰기 전자책의 목차를 한번 보시고 해당 자료를 볼 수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쓰기 분야를 선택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책 리뷰, 스토리텔링, 노하우 전달 글쓰기 등 총 9가지 글쓰기 템플릿을 다루는 책이니까 글쓰기를 시작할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이번 기회에 그동안 미뤄왔던 글쓰기를 한번 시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글쓰기와 책 관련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북스토랑이었습니다.